오늘 오후부터 비 온다고 합니다. 비 안 왔으면 좋겠는데. 오잉. 쟤는 여기 캠핑장 마스코트인가 봐요. 어디 가지도 않고 자주 있네. 아우, 어제 술 마시고 잤더니 새벽에 계속 화장실 가고 싶어가지고 깨다 자다 깨다 자다, 아, 자다 깨다 자다 깨다구나. 그게 그거군데. 어쨌든 아니 내일 요란한 비, 눈 뭐 이렇게 있으니까, 아 오늘이지? 텅텅 비었네. 어제 관리실 여기 사장님이 14팀이나 취소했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용모 단정하고 아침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최고로 무식한 방법으로 하고 있어. 뿅.
오늘은 둘째 날 아침인데요. 그리고 여기에 구워 먹어도 맛있고 그냥 먹어도 맛있다라고 되는데
아니 이런 모양들은 좀 귀엽잖아.
모양이 완전히 귀여운데요. 이렇게 맛이 다 달라요. 얘는 약간 오렌지, 얘는 약간 바나나, 얘는 바닐라, 얘는 딸기, 얘는 블루베리, 소다? 약간 이런 맛 나요. 안 구워서 먹으면 풍선껌, 이렇게 질긴 풍선껌 그런 맛 납니다.
어떻게
꼭 잘 구워서 드시길.
어 뜨거워.
외모 체크.
아, 너무 뜨거운데? 어떡하지? 너무 가득해, 너무 뜨거운데? 그렇지, 하나 둘 셋, 쥐야! 됐어.
강력한데요?
됐어.
아빠가 이번 캠핑 때 빵커를 먹고 싶다 그래서 빵커피. 오, 잠깐.
빵이 있던데?
맞아, 모닝빵 모닝.
모닝빵? 아 좋다.
유범이 겠나 한번 보러 갈까?
<laughs> 아침은 근처 빠바 가가지고 빵 파티를 한번 하려고
너무 많이. 나 초코 바나나 우유 다
엄청 사왔는데요.
난 초코 바나나 똥맛 다 마실 거야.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나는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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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딸 딸
이거 뜯어볼까요? 아, 뜯어볼게요. 먼저 여기를 잡고
아니 좀 조용히 좀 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어주고 그다음에 이렇게 하면 빠바 우유는 쉽게 잘 까집니다.
아, 이지 말고 아니 고기랑 병아리콩.
고기랑 병아리콩. 아, 병아리 간다.
삐약 삐약 삐약.
<laughs> 병아리 간다.
삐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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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약.
입에 묻었어.
우유, 방코 우유, 딸기 우유.
뭐야, 너무 안 돼.
엄마 안 나오고 싶다.
자, 뭐 앞에 조심. 자, 시작. 됐어. 잘했어. 내가 달려주지.
아빠, 우리가 모두 다 이겨주자.
아! 이범, 네가 쏜 거 아빠 맞았어 지금.
아니, 내가 안 쐈어.
네가 3등일 때 아빠 2등 나 쐈어. 이범아 조심해.
나 불 피했어. 나 불.
요. 부스터 밟아야 돼.
아빠, 내가 던진 걸 내가 맞았어.
그랬어?
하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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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차. 난 부메랑 던지기. 슈퍼맨 팍팍팍 우우우.
도착. 와! 안 돼, 안 돼. 우와, 우와, 넘어진다.
앞으로. 이거 아빠 해볼래. 여기까지 갈게. 자, 간다. 출발! 고! 해! 오, 많이 봤지? 많이 갔지? 하! 두 번, 하! 우와, 봤지? 옆으로 이렇게 쫙 던져. 야, 너 미끄러 넘어져.
이거밖에 안 되는데?
<laughs> 아, 뜨거워라. 아, 뜨거워라. 완전 다 타네. 이야. 기름이 너무 많아서 숯불은 포기하고 그리들로. 우와. 와, 맛있겠다. 튀김이 아니라 감자 볶음이 되고 있어.
이렇게 소스를 뿌려가지고.
쭉.
너무 많은데?
감자튀김 맛있어요? 완성입니다. 와, 이렇게 먹은 것도 맛있네. 아, 맛있다. 이제 먹어볼까, 얘들아? 우와, 우와.
싸서
땅에 쓰지 말고. 결국은 비가 오고 미나리 씻으러 갑니다. 미나리 전 해 먹으려고. 내일만 비 안 오면 딱 좋겠는데 그러긴 어렵겠고. 아, 우중 캠핑 진짜. 저게 원앙바위래요? 어쩐지 예쁘다. 간식으로 이제 어묵탕과 미나리전을 먹어보겠습니다.
계속 달 거야?
기름이 없다.
Oh my god.
아까 너무 맛있었어, 자기야.
또 내 탓을 하죠?
감자튀김. 감자튀김 때 너무 많이 넣었잖아.
감자튀김 좀밖에 안 했어. 미나리전.
뒤집기. 촤! 아이, 이경이, 에이.
다시, 다시, 다시.
다시 까뜨 없던 것처럼 하나, 둘, 셋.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쫙! 성공. <laughs> 아, 너무 맛있겠다.
와, 너무 맛있게 됐다.
와, 난리. 자, 먹어보겠습니다. 김이 들어가세요. 유한이가 김이 한번 해보자.
응.
무거워.
예, 자,
오.
암. 맛있어?
여보.
우와.
와, 이제 저도 먹어보겠습니다. 한치가 되었습니다. 과연 빰. 우와, 야, 미나리랑 같이 쪄서 향기 장난 아니겠네. 오, 요거 고추장 촉촉 찍어 먹어서.
지금 불을 피우려고는 하는데 이게 장작이 짱가스가 없어.
하지만 성냥으로 한번 해볼게. 그러니까,
한 개씩 쓰는 거야?
응? 응. 이게 8분 동안 타는 거거든?
뜯어도?
아니, 괜찮아. <laughs> 범범 맛있어? 니네 뭐해? 저녁은 돼지고기? 아까 점심에 한치찜이랑 경현이가 미나리전 해줘가지고 너무 배불러서 저녁이 좀 늦습니다. 우리 앙아들. 안녕. 어이? <laughs> 그래서 비가 오고 아주 좋은 우중 캠핑인데 내일 치울 거 생각하면 좀 걱정됩니다. 들리세요? 아, 밤 되니까 빗방울이 더 굵어져가지고 그 텐트에 도독도독도독도독 빗소리가 낭만적이네. 아, 저 넷플릭스에서 하는 저거 기안장 엄청 재밌더라고요. 우리 이완이도 재밌게 봐. <laughs> 대박. 우와.
아, 기름 후추를 안 갖고 왔다.
Oh my god. 괜찮아.
괜찮아.
삼겹 파티 먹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다. 오늘 비가 더 많이 오고 뭐 태풍급의 돌풍이 분다고 하는데 어찌됐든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잘 자요 아가들. 범범 잘 자요. 응? 귀여워. 아, 지금 새벽 1시 한 40분 됐는데, 야, 이게 어떻게 4월이야. 아니, 억수같이 비가 오다가 뭔가 지금 이상한 소리가 난다고 해가지고 견이가 깨워가지고 밖에 나가봤더니 눈이 이렇게 와 있어요. 지금 난리 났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니까 아주 그냥. 여튼 아침 8시부터 아침 10시 사이에 잠깐 눈이 소강 상태라서 그때 지금 빨리 치우고 나가려고. 하늘 움직이는 거 보이십니까? 여튼 빨리 치워볼게요. 지금 난리 났죠, 저거 봐. <laughs> 봄 캠핑 기대했는데 아우, 치우느라 너무 힘들었고, 2주 뒤에 울미숲에서 봅시다. 안녕.